예루살렘에서 일어난 박해로 인해 흩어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읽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사도행전 1장 8절의 공간 구도에 따라 전개됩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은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벗어나 유대 지방과 사마리아 지방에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8장은 그 가운데 가장 먼저 빌립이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그것은 계획에 없던 일이었습니다. 박해를 선교의 기회로 바꾸신 성령의 주도하심 가운데 일어난 일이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인 8장 후반부를 보면 계획에 없던 일이 거기서 더 이어집니다. 빌립이 유대 광야로 내려가 에디오피아의 내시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된 것인데요. 이것은 사도행전에서 최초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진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사도행전의 중심 주제 가운데 하나인 성령의 주도하심, 곧 성령행전으로서의 사도행전의 성격을 매우 잘 보여주는 사건이면서 동시에 사도행전 1장 8절에 나오는 공간 구도와 관련해서도 매우 의미 깊은 사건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의 공간 구도에 초점을 맞추어서 빌립 이야기의 두 번째 장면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전도 활동에 전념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께서 빌립에게 뜻밖의 지시를 내리십니다. 본문 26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빌립에게 말하였다. 일어나서 남쪽으로 나아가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거라. 그 길은 광야 길이다. 천사가 빌립에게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 길로 가라고 말합니다. 광야라면 사람이 별로 없는 곳입니다. 빌립은 지금 사마리아 성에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중인데 왜 하필 인적이 드문 광야 길로 가라는 걸까요? 빌립은 주님께서 지시하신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에티오피아의 내시를 만나게 됩니다. 27절에 의하면 그는 에티오피아의 여왕 간다게의 고관이고 여왕의 모든 재정을 관리하는 중요한 관리였습니다. 그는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고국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이상한 점이 있지요? 없나요? 예, 그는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란데요. 에티오피아 사람이 왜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릴까요?
사도행전에는 이방인으로서 유대교에 입교한 개종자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도 그들 중 하나입니다. 그에 관해서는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모아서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마차에 앉아서 이사야서의 한 구절을 읽고 있었습니다. 성령이 빌립에게 다시 지시하십니다. 29절과 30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성령이 빌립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마차에 바짝 다가서거라. 빌립이 달려가서 그 사람이 예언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지금 읽으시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그 사람이 마차에서 글을 읽는데 좀 떨어져 있었을 텐데요. 빌립이 어떻게 그 소리를 들었을까요? 오늘날 읽는다는 말은 눈으로 텍스트를 보면서 이해한다는 뜻이죠. 그 시대 읽는다는 말은 큰 소리로 다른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읽혀 들린다는 뜻이었습니다. 빌립도 그렇게 성경을 읽고 이디오피아의 내시도 그렇게 성경을 읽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져 있었던 빌립이 마차 밖에서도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본문 32절과 33절에 나오는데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읽던 성경 구절은 이것이었다. 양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것과 같이, 새끼 양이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것과 같이 그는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굴욕을 당하면서 공평한 재판을 박탈당하였다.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겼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이야기하랴. 이사야서 53장에 나오는 고난받는 어린 양에 관한 구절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가운데 7절과 8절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예고하는 대표적인 본문 가운데 하나이죠. 내시는 그러지 않아도 궁금했다는 듯이 빌립에게 마차로 좀 올라와서 가르쳐달라고 요청합니다. 구체적으로 내시가 알고 싶었던 질문은 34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였다. 예언자가 여기서 말한 것은 누구를 두고 한 말입니까? 자기를 두고 한 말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두고 한 말입니까? 너무 좋은 질문이었죠? 빌립은 이 구절로부터 시작하여 예수에 관한 복음을 그에게 전해줍니다. 그리고 그는 바로 마차에서 내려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사도행전에서 최초로 이방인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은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사도행전의 공간구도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다 같이 사도행전 1장 8절로 가봅시다. 여기서부터는 전에 설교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고 또 제 책 현상학과 서사 공간에 쓰기도 한 내용입니다만 사도행전을 이해하는데 토대가 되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1장 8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땅끝이 어디일까요? 사도행전의 이야기가 로마에서 끝나기 때문에 로마가 땅끝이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사도행전은 미완성으로 끝납니다. 바울이 가이사에게 항소해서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로 갑니다. 그럼 재판을 받아서 형을 받든 아니면 무죄 선고를 받든지 해야 할 텐데요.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바울이 재판을 기다리는 과정에서 끝납니다. 바울은 살아있고 그의 선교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로마가 끝이 아닙니다. 그래서 로마가 땅끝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스페인이 땅끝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이 설정한 선교의 최종 목표지가 스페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는 스페인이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이 땅끝이라고 보는 입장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로 보완되어야 하는데요. 그것은 땅끝이란 지구상의 어느 한 지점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원전 5세기 헤로도토스의 역사책에 담긴 정보를 토대로 그린 지도입니다. 헤로도토스는 최초의 역사가라 불리는 사람이고 그의 역사책은 그 시대 유럽 사람들의 세계관을, 특히 유럽 지식인들의 세계관을 잘 보여주는데요. 그들은 전 세계가 하나의 육지로 이루어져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 땅덩어리의 절반은 유럽이고 그 남쪽에 리비아와 아시아가 있습니다. 리비아는 아프리카를 가리키는 다른 이름입니다. 이것은 그로부터 약 400년이 지난 후 최초의 지리학자로 불리는 스트라본이 기술한 세계입니다. 신약성서와 비슷한 시대입니다. 헤로도토스로부터 400여 년이 지났습니다만 세계 인식에 큰 차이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시대 지식의 발전 속도가 그만큼 느렸던 것 같습니다. 좀 더 단순한 헤로도토스의 지도를 놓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땅끝이란 어디일까요?
땅과 바다가 만나는 경계선이 땅끝이겠지요. 누가복음 11장 31절을 보면 땅의 경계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땅과 바다가 만나는 경계선이 곧 땅끝입니다. 그러니까 땅끝은 어느 한 지점이 아니라 수많은 땅끝이 있겠죠. 고대 유럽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서쪽 땅끝은 스페인이었습니다. 동쪽 땅끝은 인도였습니다. 북쪽 땅끝은 유럽의 북쪽 해안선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쪽 땅끝은 에티오피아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에티오피아의 내시가 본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제 여러 날이 지나지 않아 복음이 에티오피아에 전해지겠지요. 복음이 땅끝으로 확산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담긴 이야기는 사도행전에서 최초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진 사건이면서 동시에 복음이 최초로 땅끝에 도달하는 사건입니다. 딱 도달했다고 말하진 않지만 이야기를 읽을 때는 상상을 하면서 읽게 되기 때문에 땅끝에 도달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거의 언급은 없지만 알 수 있지요. 사도행전 전체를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장부터 7장까지 예루살렘 교회의 이야기, 8장부터 12장까지 흩어진 사람들의 이야기, 13장부터 28장까지 사도 바울의 이야기, 이렇게 셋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제1부의 무대가 예루살렘이고 제2부가 시작되는 8장 1절에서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확산되었다고 언급됩니다. 예루살렘, 유대와 사마리아. 이 점에 착안해서 이 3부 구절을 사도행전 1장 8절의 공간 구도와 관련지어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1장부터 7장까지는 예루살렘에 전해지는 복음이 예루살렘에 전해지는 이야기, 8장부터 12장까지는 유대와 사마리아에 전해지는 이야기, 그리고 13장부터는 사도 바울에 의해 복음이 땅끝을 향해 나가기 시작해서 사도행전이 끝날 때 땅끝에 이른다는 것이죠. 예, 고개를 끄덕이며 들으신 분들이 많습니다만 저는 이 해석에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사도행전 8장부터 12장을 읽어보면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에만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11장을 읽어보면 유대의 경계를 훨씬 넘어서 시리아의 안디옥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확인했듯이 8장에서 이미 복음이 땅끝에 사는 에티오피아 사람에게 전해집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해석의 가장 큰 한계는 땅끝이 지구상의 어느 한 지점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이야기가 어느 한 지점을 향해 직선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으로 직선으로 달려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직선으로 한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고 방사선으로 사방으로 펼쳐집니다. 복음이 사도행전 끝부분에 이르러 비로소 땅끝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의 이야기가 전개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땅끝을 향한 움직임이 반복됩니다. 그런데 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남쪽으로, 다음 장면에서는 북쪽으로, 그 다음 장면에서는 동쪽과 서쪽으로 뻗어나가는 식으로 계속해서 물결이 퍼지듯 방사형으로 확산됩니다. 복음은 이미 사도행전 8장에서 땅끝으로 전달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땅끝은 한 지점이 아니라 수많은 땅끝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땅끝으로 나아가는 시작일 뿐입니다. 이번에는 남쪽이지만 다음에는 북쪽을 향해 펼쳐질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좀 더 자세히 읽어보면 오늘 본문의 사건이 처음이 아닙니다. 오늘날의 세계 지도를 헤로도토스와 스트라본이 생각하던 범위로 좁혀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사도행전 2장을 보면 오순절 성령이 강림했을 때 세계 각지에서 온 유대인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다가 그 사건을 함께 경험했지요. 그 순례자들이 살고 있었던 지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도상에서 비율로만 보자면 그 시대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세계에서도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것은 그리스 로마 제국과 그 직전의 페르시아 제국, 그리고 그 직전의 바벨론 제국과 아시리아 제국 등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제국들이 지배했던 영토의 전역을 포괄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땅이 많은데 왜 하필 제국들이 이 지역에만 관심을 가지고 유독 이 지역을 지배하려 했을까요? 여기가 살기 좋은 땅이기 때문이겠죠. 그 시대 대다수의 인구가 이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보기에, 그 시대 유럽 사람들이 보기에 아마도 그 밖의 지역은 사람이 살 수 없는 황무지거나 아니면 야만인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을 것입니다. 헤로도토스나 스트라본처럼 역사와 지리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알고 있었지만 아마 보통 사람들에게는 그 밖의 지역은 사실상 없는 것과 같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순례자들의 출신 지역은 그 시대 일반인들의 경험에서 보자면 사실상 거의 전 세계를 포괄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과 오순절을 맞이하여 세계 각지에서 예루살렘으로 순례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제 절기가 끝나고 나면 자기 나라로 돌아가겠지요. 그들을 통해 복음이 땅끝으로 확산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복음이 땅끝으로 확산되는 움직임은 사도행전 2장에 사도행전 앞에서 이미 암시되었습니다. 그리고 8장에서 분명한 한 획을 그었고 앞으로 이어지는 사건들을 통해서 계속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이 보여주는 공간 구도는 1장부터 28장까지 일직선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방사형의 구조로 사도행전 전체에서 반복되고 계속됩니다. 너희가 성령의 능력을 받아 땅끝까지 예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맥락에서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입니다. 우리에게 좀 더 익숙한 세계 지도는 극동 아시아가 중심에 있고 왼쪽에 유럽, 오른쪽에 아메리카 대륙이 있죠. 이 지도는 유럽 중심 지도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세계 지도가 있습니다. 이 지도에서는 유럽이 중심에 있고 왼쪽에 아메리카 대륙이, 오른쪽에 아시아가 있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 우리나라가 있는 지역을 가리켜서 왜 극동 아시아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지요. 우리나라에 있는 세계 지도를 봐서는 이해가 안 되죠. 우리는 세계의 중심에 있는데 유럽 중심의 세계관에 따라 붙여진 이름입니다. 오늘날의 지도를 놓고 볼 때 신약 성서시대 사람들이 알고 있던 세계는 유럽과 아프리카 북부와 아시아 서부를 포함하는 세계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 시대 사람들의 세계관에서 아메리카 대륙은 없었습니다. 헤로도토스의 역사책에는 중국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스트라본은 중국이라는 나라가 있다는 것은 알았지만 자세히 알지 못했습니다. 인도에 관해서는 비교적 상세한 정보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도가 동쪽 땅끝이라고 여기고 있었는데요. 이러한 지식은 15세기 콜럼버스 시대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는 아메리카 대륙의 존재를 몰랐기 때문에 유럽에서 서쪽으로 항해해 가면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인도에 도달하게 될 거라고 믿었죠. 그래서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해서 그곳을 인도로 착각하고 거기 사는 사람들에게 인디언이라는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인도가 동쪽 땅끝이라고 믿은 이유는 그보다 더 동쪽 지역은 너무 멀어서 갈 수 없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갈 수 없기에 경험할 수 없고 내가 경험할 수 없으므로 사실상 없는 것이었습니다. 에티오피아가 남쪽 땅끝이라고 믿은 이유는 이집트 제국이 늘 가로막고 있어서 남쪽으로 가기 어렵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단 에티오피아는 이집트보다 더 남쪽에 있습니다마는 고대 에티오피아는 한때 오늘날의 에티오피아보다 더 넓고 강한 나라였고 한때는 이집트를 지배하기까지 했던 강국이었기 때문에 유럽 사람들에게 알려졌을 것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해 볼 때 땅끝이란 물리적인 경계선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인간 경험의 한계선이라고 보는 것이 옳겠습니다. 사람들이 땅끝이라고 생각하는 지점은 실제로는 땅끝이 아닙니다. 경험의 끝일 뿐입니다. 지평선과 같다 할 수 있겠습니다. 지평선은 우리 눈에 보이는 땅끝인데요. 여기에서 보면 땅끝이지만 지평선을 향해 가면 갈수록 지평선이 더 뒤로 멀어지지요. 해석학에서 지평선은 우리의 인식과 경험의 한계를 가리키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우리가 그동안 경험한 것들이 다 합하여 인식의 테두리를, 인식의 지평을 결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험이 확장되면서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게 될 때 그것을 가리켜 인식의 지평이 확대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땅끝도 그런 것이었습니다. 실제로는 땅끝이 아닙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가 땅끝이라고 인식되는 것뿐입니다. 경험의 지평, 인식의 지평일 뿐입니다. 사람마다 경험의 지평이 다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바라보는 땅끝이 다 다릅니다. 땅끝은 지구상의 어느 한 지점이 아니라 방사형으로 사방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의 궤적이 어느 방향으로 향하느냐에 따라 각자의 땅끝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땅끝은 어디입니까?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그곳으로 보내십니다. 그곳으로 가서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십시오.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십시오. 땅끝은 미지의 세계입니다. 땅끝이 끝이 아니라 땅끝 너머에 내가 알지 못하는 세계가 있습니다. 나의 경험 세계보다 더 넓은 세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세계로 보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경험 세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뿐 아니라 우리를 그 너머로 보내시는 하나님의 이끄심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행전의 증인들은 그 경계선을 넘어선 사람들입니다. 빌립은 예루살렘의 경계를 넘어서 사마리아로 갔고, 사마리아의 경계를 넘어서 땅끝인 에티오피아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성령께서 그 길로 이끄셨고 그 길을 온전히 순종하며 따랐습니다. 주님은 우리도 그렇게 이끄실 수 있습니다.
땅끝으로 가는 출발점은 일단 예루살렘 밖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최초의 그리스도인들과 사도들에게 익숙한 삶의 터전이며 관습의 울타리이기도 했습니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기 위해서 제자들은 먼저 그 관습의 울타리를 넘어서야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익숙한 관습의 울타리를 넘어 주님께서 가리키시는 땅끝을 함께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들고 주님과 함께 예루살렘을 넘어 땅끝으로 향하는 모든 교우들의 걸음에 주님께서 친히 동행하시고 성령께서 빌립을 인도하시듯 우리의 걸음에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부르시고 보내시는 하나님, 우리는 주님께서 지으신 모습에 따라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하여 서로 다른 경험을 하며 서로 다른 각자의 땅끝을 바라봅니다. 그 땅끝을 향한 주님의 보내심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주의 성령이 우리를 이끄시어 그곳에 평안이 이르게 하시고 그곳에서 주님 나라의 증인이 되어 주님 지으신 뜻을 이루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